중에서 컨텐츠 부분, 이 header랑 footer를 제외한 부분은 모두 구현하시는 방법 대충 배우셨어요. 이건 말고도 홈요 솔루션 기능이 굉장히 많은데 조금 더 자세한 기능 막 넣고 싶다, 직직접 해봤는데 이 부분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께서는 매일 4시에서 6시 진행하고 있는 Q&A 교육 오시면 질문 답변으로 하나하나 알려드려요. 이제 이 가운데 부분 하셨으니까 header랑 footer 한번 만져볼게요. 페이지 편집으로 들어가 보시면 다른 D들과는 header가 조금 다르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header에는 행과 열 박스까지만 있고 컨텐츠 박스가 없이 I랑 F가 붙어있죠. footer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I랑 F가 붙어있다는 거는 import 구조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어딘가에서 불러오고 있다는 건데 왜 header랑 footer는 이런 구조를 쓰느냐? 메인 페이지 눌러서 나가보시면 header랑 footer라는 거는 페이지에 어떤 사이트 내에 어떤 페이지를 들어가더라도 항상 고정이 되어 있어야 되고, 페이지를 여러 개 쓰시는 분들은 그때마다 페이지 하나하나 들어가서 수정하시기 번거로우시잖아요. 그래서 별도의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놔서 여기서만 수정을 하면 사이트 내에 전부 다 적용이 일괄적으로 되도록 하는 게 import 기능, 불러오는 기능입니다. 페이지 편집화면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 div는 import하고 있다, 이 파일을. 그래서 파일을 import 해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F 누르시면 실제로 어떤 파일을 불러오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페이지가 바뀌었습니다. 이름도 header라는 페이지를 별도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로고를 한번 바꾸시면 모든 페이지가 일괄적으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제가 로고를 한번 바꿔볼게요. 항목을 클릭해서 수정 들어가 보시면 파일 선택하시는 부분 있죠? 여기서 로고 갖고 계신 분들은 그 로고 파일 넣어서 저장해 주시면 돼요. 확인. 메인 페이지 나가보시면 메인 페이지는 물론이고 서브 페이지에 들어가도 동일하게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로고를 눌러서 메인으로 나가볼 건데 이렇게 로고 바꾸시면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F 다시 타고 들어갈게요. 이미지를 바꿨더니 이 로고가 클릭이 되지 않는다는 분들 꽤 계세요. 클릭해서 컨텐츠 넣기 변경에 이미지로 들어가신 분들이 계신데 이 로고는 기본적으로 링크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미지가 아니라 버튼 링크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는 항목을 누른 다음에 컨텐츠 넣기 변경이 아니라 수정을 눌렀죠? 수정을 눌렀으면 지금 이 항목의 어떤 속성은 기억하고 있되 부분적으로 수정하는 기능이에요. 근데 수정이 아니라 클릭하시고 컨텐츠 넣기 변경을 눌러보시면 아예 컨텐츠를 다른 걸로 변경해버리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변경 눌러서 이미지 누르시면 당연히 링크 같은 속성이 다 없어져 버리겠죠. 수정 눌러서 로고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메인 페이지 나가봤을 때 저는 이 로고보다는 이전의 로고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페이지 편집 눌러서 왼쪽에 있는 6개, 그 9개 버튼 중에서 되돌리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전 되돌리기를 한번 눌러봤더니 로고가 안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지금은 메인 페이지 편집 화면인 거고 아까 제가 작업은 이 header 페이지에서 했기 때문이에요. 되돌리기 하시려면 직접 그 작업을 하신 페이지인 걸 확인하시고 되돌리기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인 걸 확인하셨더라도 되돌리기는 신중하게 생각해 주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되돌리기는 있는데 앞으로 돌리기는 없어요. 제가 방금 로고를 다른 샵플레이스라고 지정이 되어 있었는데 그걸로 다시 돌릴 수가 없어요. 한번 되돌리기 하시면. 그걸 주의하시면서 저는 메인 페이지에서 되돌리기를 한번 했기 때문에 뭔가 변경이 되어 있을 겁니다. 되돌리기가 한번. 앞으로 돌리기는 없으니까 잘 지정해 주시고요. 사용해 주시고 GNB라는 게 들어갔습니다. 우리 아까 메뉴를 3개 만들어서 넣었죠? GNB라는 거는 로고 바로 밑에, 컨텐츠 바로 위쪽에 메뉴를 가리키는 건데요. 보통 내비게이션이라고 하죠. 이 GNB의 디자인을 자유자재로 바꾸실 수 있도록 저희가 테마를 몇 개 넣어드렸어요. 관리자를 한번 눌러봅니다. 실제 화면에서 하단에 관리자 클릭하세요. 설정 변경 클릭합니다. 들어가 보시면 디자인 설정이라고 있는데요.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GNB 테마와 LNB 테마, 컬러 테마 등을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GNB 테마를 1번에서 16번까지랑 고객님께서 설치받으신 그 컨텐츠의 테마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하나하나 클릭해서 적용해 보시면서 지금 적용되어 있는 GNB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그걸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메인 페이지 나가보시면 제가 16번으로 바꿨는데 16번은 뭐 이런 디자인, 15번, 14번 다 디자인이 다릅니다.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 사용하고 싶으시면 관리자 다시 클릭하셔서 설정 변경에 디자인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컬러 테마도 바꾸실 수 있어요. 이 컬러 테마는 빨주 노초 파남보 1번부터 빨주 노초 파남보까지 7번까지 사용이 되고 8, 9, 10은 무채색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테마마다 조금 색상은 다 달라요. 저는 파란색 5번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변경하시면 되고, GNB는 상단 메뉴인 걸 알겠는데 LNB는 뭐냐? 클릭해서 들어갔을 때 서브에서 사용하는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는 메뉴입니다. 이것도 관리자에서 LNB 테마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대신 컬러 테마는 GNB 따로 LNB 따로 지정 못하시고 한 번에 선택하시면 GNB랑 LNB가 같이 움직입니다.